저녁을 못 먹었어요. 여러분들 저녁 드셨나요? 저녁은 샐러드입니다.
샐러드는 에피타이저 아니었나요?
<laughs> 아니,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요. 또 생각나면 또 건강하게 먹고 그러려고. 그래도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얼마 전에 엄마랑 월남쌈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월남쌈의 계절이 돌아왔다. 행복해요. 엄마랑 나는 고수 좋아해가지고 꼭 넣거든요, 월남쌈에. 물론 싫어하는 사람 많은 거 아는데, 아 근데 저도 싫어했거든요. 저도 원래 못 먹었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신기하게도 고기 별로 안 좋아하고 채소 좋아하거든요. 나 그러고 보니까 엄마랑 월남쌈 먹으면서 너무 귀여운 얘기를 들어가지고 <laughs> 아니, 엄마가 옛날에 이제 서울에 사는 친구를 만나러 놀러 간 거예요. 와, 막 되게 큰 샐러드 바가 있는 곳에 갔다는 거예요. 근데 맛있었대요. 그래가지고 큰 샐러드 바가 있는 데를 갔다고? 거기가 어딘데? 근데 고기도 판대요. 어딘데? 뭐 이름이 뭔데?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웃백이었어요. 아, 빕스였나 봐요. 빕스였나 봐. <laughs> 그거 듣고 얼마나 웃었는지 진짜. 거기는 그냥 엄마한테는 샐러드 바가 있는 곳이었던 거야. 엄마는 뷔페를 좋아해요. 왜냐면 <laughs> 샐러드를 먹을 수 있어. 그리고 양은 적은데 입은 짧아서 다양한 걸 먹고 싶어 하거든요. 근데 암튼 엄마가 채소를 잘 먹어서 그런지 고수를 엄청 빨리 잘 먹게 됐어요. 근데 나는 엄마가 고수 잘 먹을 때도 옆에서 고수가 식탁 위에 올라와 있는 거조차 너무 힘들었어. 나는 초반에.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에, 아, 으, 막 이러면서 <laughs> 하체는 앉아있는데 이렇게 상체 이렇게 빼가지고 아 이거 좀 치우면 안 돼! 막 이러고. 그러다가 한두 달쯤 지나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저도 넣어서 월남쌈을 만들어 보기 시작했어요. 진짜 조금 넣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처음에는 진짜 조그만 떡잎 하나만 넣어봤다가 두 개 넣어봤다가 세 개 넣어봤다가 한 줄기 넣어봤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 먹을 수 있게 됐어요. 근데 고수를 좋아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저한테 또 있죠. 저는 미나리도 좋아하고 깻잎도 좋아하고 봄나물들 다 좋아하고 나는 원래 그 향나는 잎들을 좋아해요. 쓴 건 조금 힘들긴 한데 막 케일 이런 거 있잖아요. 쓴 거. 그러면 막 <laughs> 다 좋아하는데 고수는 아직 힘들어. 아, 힘들긴 하죠. 저도 한 달은 냄새만 맡아도 힘들어하다가 진짜 토컨하면서 좋아하게 된 거니까. <laughs> 아니 내가 딱히 좋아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자꾸 식탁에 있는데 굶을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아 청경채도 난 처음에 맛이 한 번도 안 먹어본 맛이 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먹다 보니까 맛있어. 좀 맛이야. <laughs> 샤브샤브 발사대라뇨. <laughs> 시금치보다 맛있다고? 아하, 시금치 맛있는데? 시금치 고트인데 <laughs> 청경채 동파육 받침대 아니었어? <laughs>
신기한 게 미나리 잘 먹는 사람들은 고수를 잘 못 먹고 고수 잘 먹는 사람들은 미나리 잘 못 먹더라고요.
엥? 진짜요? 또 나 민초도 먹고 파인애플 피자도 먹는 사람이 되어서 두 부류에게 모두 다 이해받지 못하는 반요가 되는 거예요? 나 또? 고독해. 삶이 고독해. 원래 인생은 존나 혼자래.
나는 역시 사람이 아니라 돼지였구나.
<laughs> 어, 나돈가? <laughs> 나돈가? 나 아침을 먹어야 돼요. 뭐 먹지?
제육.
제육.
서브웨이 어떤데?
서브웨이 맛없던데.
서브웨이 맛없다고요? 서브웨이 맛있는데? 나 서브웨이 진짜 좋은데? 스프도 팔고 빵 없애면은 샐러드로도 만들어주고 맛있잖아. 내 취향대로 조합하는 방법이 100% 있어요.
레시피 알려주세요.
아잉네 픽.
아잉네 픽. <laughs> 약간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pulled pork에다가 flatbread에다가 horseradish 해서 먹으면은 맛있을걸? 짠득 이렇게 씹혀요 뭔가. 야채 구성이요? 뭐 취향에 맞춰서. 근데 저 편식하는 거 없어가지고 야채는 다 넣는데?
피클류는 빼야지.
피클은 못 먹겠어.
피클 싫어하는 사람이 많네? 할라피뇨랑 피클이 호불호가 세요? 아, 나는 생각을 못 해봤어. 피클 맛있잖아. 그리고 할라피뇨는 한국 사람들 매운 거 좋아하니까 다들 할라피뇨를 좋아하지 않나?
피클만 따로는 절대 안 먹는데 버거나 샌드위치에선 피클이 밸런스 잡아줘서 좋은댕.
이게 맛있는 음식은 5가지 맛이 적절하게 어우러진다잖아. 거기서 신맛을 피클이 담당을 해주는 거지.
딱 제육이네요.
아, 제육이 아니지. 제육의 신맛이 어딨어. 김치 제육. 그 5개 맛이 뭐였죠? 단맛, 신맛, 짠맛, 쓴맛, 감칠맛. 쓴맛 어딨어 그러면. 좀 태우면 <laughs> 분량을 넣으면은 <laughs> 제육 미식의 길에 있었던 거야? 퍼펙트 푸드였다고? 퍼펙트 푸드를 거기다 쓰는 게 맞아요? 아, 주문하려다가 개킹 받아가지고 돌아왔잖아. 아까 제 픽을 물어보셨는데 저는 서브웨이에서 빵은 허니오트가 좋아요. 허니오트가 뭔가 맛있어. 근데 저는 먹으면서 뭔가 신선하고 좀 상쾌한 맛 나면은 그냥 좋아. 나는 샌드위치 중에서 그냥 빵집 샌드위치보다 서브웨이가 제일 맛있는데? 저는 오히려 약간 샌드위치 중에서는 빵이 하나도 토스트 되지 않은 그냥 흰 식빵에다가 만드는 샌드위치 별로야. 핫 샌드위치거나 파니니거나 아니면 바게트에다가 만들거나 치아바타 맞아. 약간 그런 거. 그거 말고 또 뭐 있지 않나? 포카치아? 약간 그런 거? 그런 게 좋아. 아, 포카치아 맛있는데. <laughs> 아, 포카치아 맛있지.
포카칩.
포카칩 말고 포카치아. 올리브가 콕콕 박힌 이탈리아 빵이래요.
아이네님이 추천하는 최고의 빵이 있나요?
최고의 빵? 저는 약간 디저트 빵 별로 안 좋아하고요. 너무 부드러운 빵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. 카스테라 별로야. 나는 카스테라 뭐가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. 카스테라 맛있는데. 케이크는요? 케이크 별론데요?
왜요? 케이크 별론데요. <laughs> 케이크는 관상용이죠. 그냥 보기에 예쁜, 먹고 싶진 않은.
아, 긁히네.
뭘 긁혀. 내가 안 먹으면 여러분들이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. 좋은 거지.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. 케이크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케이크 한 입? 한 두 입까지는 괜찮아요. 딱 먹으면 끝이에요. <laughs> 나 소식가 아니야. 그냥 디저트가 별로 취향이 아닌 거야. 식사는 1인분 다 먹음. 아바바바바바바바. 디저트 안 먹음. 근데 약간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여자들은 디저트 배가 따로 있다. 간식 배가 따로 있다. 과일 배가 따로 있다. 근데 저는 약간 식사 딱 하고 나면은 군것질 별로 안 하는 편. 그래서 엄마랑 남동생은 밥 먹고 나서 바로 과일을 먹어. 나는 그게 이해가 잘 안 가. 근데 엄마가 그냥 맨날 그래요. 맨날. 밥 먹고 나서 바로 과일 먹을래? 아니. 과일 먹을래? 아니. <laughs> 그러면은 엄마가 되게 속상해해. 막 과일을 너무 안 먹어. 막 <laughs> 아니, 밥을 1인분 다 먹이고 과일을 또 먹으라 그러니까 배불러서 못 먹는다고. 배부르다고!
이세돌에는 밥배만, 간식배, 그리고 포케배만 가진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전설이.
<laughs> 근데 확실히 릴파가 간식 배랑 식사 배를 반반 쪼개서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금방 배고파하는 거지. 내 입장에서 보면 방금 먹었는데 왜 금방 배고파하지? 근데 개조금 먹는 거야. 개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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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조금 나눠서 먹는 거예요. 그리고 방송하다 보면은 계속 조잘조잘조잘조잘 하니까 아, 나 집으로 시켰다.
뭔 소리지? 뭐였지?
<laughs> 아! <laughs> 여기는 배달이 안 되네. 아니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. 얼마나 차이 난다고 그래.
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딴딴.